아, 이제 저희가 도착한 곳이 어디냐면 짜잔! 푸드코트. 공원 안에 있는 푸드코트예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려고요. 필리핀 푸드코트는 도대체 어떤 음식을 팔까? 얘들아, 빨리 와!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강아지 브이로그도 중요하지만 한번 이런 것도 가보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서 소개를 해드리려고요. 이게 뭐냐? 아, 사탕수수인데, 아, 100페소, 2,500원. 이거를 주스로 만들어지나 봐요. 사탕수수. 사탕수수를 주스로 만들어주는 게 있고, 여기는, 과일. 과일을 이렇게 해가지고, 예, 일회용식으로 이렇게 파네요. 여기는 뭔데, 여기가 사람이 제일 많네요. 아, 망고 주스. 유명하죠, 망고 주스. 저 이따 먹을 거예요. 여기는 뭔지, 아, 마루야, 까모떼, 프라이드. 아, 감자튀김 뭐 이런 거네요. 여기는, 아, Toppings, try our toppings. 소세지하고 만두하고 뭐 그런 것들. 여기는 뭐 주스 같은 거. 여기는 떡인데, 여러분들 알죠? 여기 뭐, 이게 저게 무슨 잎이더라? 그걸로 싼 건데. What's that? This is
Dessert.
응?
Dessert.
Dessert?
The name is ano ba ito?
아, Magkano?
35.
아, 35페소. 한 1,000원 안 되는 거야? 한 700원? 치킨. 치킨이네요. 치킨은 얼마쯤 갈까요? 3piece에 50페소. 1250원. 와, 싸다.
Medium.
여기는 뭐 이런 메뉴네요. Pork sisig rice. Pork에다가 계란 이렇게 놓은 게 100페소. 2,500원. 싸다. 아, 여긴 주스인가? 치킨 파스타. 아, 치킨 파스타 같은 거네. 치킨 파스타도 있네. 여긴 튀김. 돈가스, 뭐 이런 것들이에요. 아, 이건 한식 깐토라고 한국으로 치면 잡채? 뭐 이런 것들.
이건 얼마지? 50페소, 1250페소인가? 아, 1250원 한국 돈으로. 아, 여기는 뭐 만두 같지만 이거 막 못 먹어요, 우리는. Available here 45페소. 이것도 뭐 1250원? 여기는 주스. 저기도 주스. 예, 여기 주스 맛있어요. 생과일 주스가 여기는 과일이 흔해서. 아, 여기는 뭐 닭 같은 거 뭐 이런 거를 튀긴 건데, 아, 잘 모르겠어요. 나는 안 먹어. <laughs> 그리고 요거는 만인이 먹을 수 있는 바베큐. 이렇게 바베큐를 만들어서 자기 입맛대로 골라가지고 먹는 거예요. 곱창도 있고 간도 있고. 아우, 난 못 먹어. 여기 필리핀 음식인데 잘 모르겠어요. 나 못 먹으니까. 여기 사람이 많은데?
Kung ano
lechon 팔.
Yung mega burger.
What's that?
Pares.
Pares?
Ay, opo, dalawa.
Pares. Pares라는 거래요. 죽 같은데?
Arroz.
Pares?
Arroz. This is pares. Arroz.
아, 이게 라하? And 예, 이런 게 있네요, 보통. 근데 우리 신랑 어디 갔지? 예전에 여기 한국 음식도 있었는데 떡볶이랑. 오늘은 없네. 여기가 전부 다인가 보네. 저쪽도 없나? 장사가 안 돼서 그 사람 접었나 보다. 아, 여기 빈칸 있다.